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연애가 어려운 남자 김연어입니다. 저는 지금 충청도에 출장을 다녀온 다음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제 인연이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여자가 사는 위치를 별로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. 그래서 스카이피플을 이용해 몇 번 지방에 사는 여자분도 만난 적이 있는데요. 그 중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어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저는 수도권에 살지만 스카이피플에서 가끔씩 충청권에 사는 분들의 소개가 들어오며 매칭이 되기도 합니다. 스카이피플 고인물들은 갓청권이라는 단어를 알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충청권에 사는 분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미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느 날 매칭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전에 사시는 선생님이었습니다. 키가 크시고 귀여워 보이는 스타일이어서 호감이 저절로 생겼던 갓청권이라는 단어에 어울리는 분이었습니다. 카톡 대화를 하다 보니 이야기가 잘 통해서 대전에 한번 시간을 내서 가야겠다고 생각했고 집안일이 있다는 핑계로 반차를 내어 그녀가 있는 대전에 찾아갔습니다. 두 시간 정도 걸려서 대전으로 갔고 그녀를 봤습니다. 그런데 왠지 저를 본 그녀의 얼굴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. 저에게 실망했던 걸까요? 저는 사진 어플도 안 썼는데 뭐가 문제였을까? 생각과 달랐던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녁 시간이었는데 제가 맛있는 걸 사드리려고 했습니다만 그녀는
배 안 고프지 않나요?
배가 별로 고프지 않지 않냐며 카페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. 가서 케이크 한 조각이랑 커피를 먹었는데 그녀는 한 시간 동안 제 앞에서 쉼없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주로 그녀 일의 힘든 점, 주변 사람들의 욕 등등의 이야기였는데 제가 이야기에 끼어들 틈을 도저히 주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가 끝나고 그녀는
가볼게요. 안녕히 가세요.
금방 일어나서 가버렸습니다. 대전에 혼자 남겨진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맛집을 찾아보던 와중에 대전 탄방동의 한 돈가스 집에서 혼밥을 하고 터덜터덜 서울로 다시 올라갔습니다. 그래도 그 돈가스 집이 워낙 맛집이라 먹으면서 제 스트레스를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. 소개팅을 위해 먼 거리를 찾아가는 것은 역시나 리스크가 있네요. 정말 확신이 들 때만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이걸 알면서도 인연이 어디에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